강남 유흥주점에서 술 마시고 남녀 사망했어요.
네. 그 저기 여성 접객원이 돌아가셨다며요?
왜? 그 손님이 와서 타준.
집에 가서.
근데 내가 보니까 자, 접객 여성 있고 손님으로 간 사람이 손님이 주섬주섬 주머니에서 뭘 꺼냈어.
예. 음.
하얀 가루야.
아,
그거를 손으로 대충 집었어.
예.
그래가지고 지도 타고 나도 타서 흔들어서 타서 먹었어. 뭘 것 같아요?
흰색가루 뭐 필로폰이나 뭐
필로폰입니다. 필로폰.
그거 구강으로 먹는 게 되게 위험하다고 그러던데요.
근데 이거 필로폰 상당량 오버돼서 먹으면 갑니다.
0.03이잖아요.
그래서 한 작대기, 한 작대기라고 일반적으로 얘기하잖아요.
예. 예. 네.
0.03g.
예. 그거 공식인데.
예, 그거 이상 안 넘어가게 이것들이 먹거든요.
예.
마약쟁이들도 지들 돼지진 않으려고.
음.
그런데 얘는 술이 취해가지고 그냥 꺼내서 손으로 대충 집어서 타서 먹고 이게 사망한 거예요.
아.
치사량 넘은 거죠. 필로폰 자체도 위험한 짓이고 파멸하는 길인데 그걸 술 먹으면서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게 보니까.
그럼 거의 뭐 거의 1g 가량을 그냥 독약을 먹은 거네, 이게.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뭐 손가락으로 대충 잡아서 이제 아마 술잔에 타서 먹고 몇 시간 뒤에 둘이 다 죽었어요. 이 죽은 이 남성 차에서는요, 2,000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양, 그러니까 64g이 들어있었던 거예요.
네. 몇
64g.
와, 교수님.
그걸 봉투를 꺼내갖고 대충 집어서 아마 여종업원 준 것 같은데 먹고 바로 사망한 것 같고요.
1g만 해도 대형 사건인데 이거는 야.
그러니까요. 이게 아이고 나
그리고 교수님 이게 마약이 뭐 이렇게 풀린 거잖아요. 이 정도로 막 술집에서 풀 정도면.
이게 지금 그렇게 경찰에서 단속을 하고 뭐 마약은 뭐 심지어는 뭐 국정원도 하고 세관도 하고 경찰도 하고 많이 하잖아요.
네, 예. 해경도 하고, 예, 해경도 하고, 식약처도 하고요.
뭐 해경도 하고 식약처도 하고 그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하는데도 불구하고 아름아름 여전히 이 마약은 이어지고 있고, 그래서 마약쟁이들 때문에 이게 문제입니다.
네. 음.
이거 앞으로.
그래서 교수님 그럼 이게 처벌이 낮아서 그래요? 어떻게 보셔요?
엄밀히 얘기하면 우리나라 처벌 약합니다.
약해요, 교수님.
예, 예.
네.
엄밀히 얘기하면 처벌이 약하고요.
네.
반입이나 수출이나 수입, 수출행위 같은 경우는 뭐 무기까지도 가능할 수 있어요.
예. 네.
그런데 우리나라 형법은 묘해요.
뭐가,
처벌은 읽어보면 엄청 세요.
예.
근데 처벌이 센 건 다 필요 없어요.
어, 아,
적용이 돼야 돼요, 실제로. 근데 뭐 장량, 감경, 저 좋은 변호사 붙으면 까뱅이 뭐 등등등 해가지고 적당히 이게 나오는 그런 추세, 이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고쳐야 됩니다.
예. 아, 큰일이네요, 교수님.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1954년도에 형법을 만들 때 형량을 정했죠.
네.
형법의 벌칙 조항에.
네, 네, 네.
그때 우리나라 국민들의 평균 연령을 60세로 봤어요.
그렇죠. 예.
60세 사망하는 걸로 보고 만드는 54년도 형벌 그 체계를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는데 지금 100세 시대예요.
네. 음.
그럼 형벌도 당연히 늘려야 되는 거예요.
아, 형량이 60세에 죽는다 가정하고 하니까 좀 작게 나왔겠네요.
짧게 만들었던 거죠.
아, 예, 예, 예.
54년도에. 근데 그거에 대한 지금 손을 본 건 하나도 없어요.
아, 그러네.
특별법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가중처벌한다고는 하지만 그 특별법 이전에 아예 근간이 되는 모법이라고 할 수 있는 형법의 형벌 조항.
네, 네. 그렇죠.
그 조항은 다분히 적어도 20%에서 30%는 올려야 돼요.
음. 그러니까 수명이 늘어난 만큼 형량도 늘어가는 거죠.
그러면 수명이 100세 시대가 됐는데 왜 60세 시대 수명으로 맞추는 형량을 지금까지 적용하냐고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교수님.
이 부분은 좀 따져봐야 돼요.
그러니까 마약이 특히 그런 게 심한가 보네요, 교수님.
마약이 이거 상당히 강력한 어떤 그 마약류 관리법이 처벌 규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실형은 그렇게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아,
요리 빠지고 저리 빠지고 말이야. 차 뛰고 버티고 빠지고. 요즘에 얘기하는 법꾸라지라는 놈들이 법을 많이 하는 법꾸라지 새끼들이 법장난을 많이 치는 바람에 사회 정의가 제대로 안 쓰고 있어요.
네. 이 마약은 이게 한번 유입, 이게 들어오면 못 나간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마약을 한 번 해본 사람은 있어도 뭐 그 얘기 있잖아요.
예. 예. 끄는 사람 없어요.
끄는 사람은 없어요. 이거 불가능해요. 마약은 손대는 순간 파멸에 이르는 지름길입니다.
이게 큰일이네요. 옛날에 그 뭐 청나라 말을 얘기해서 죄송하지만 그때 아편 때문에 나라 그냥 완전 망했잖아요.
나라 통으로 준 거 아니에요.
예, 예. 이게 요즘 고등학생들도 이 마약을 하다가 적발된 사례가 있다고 뉴스에서 봤는데 이게 지금 너무 좀 확산이 되지 않나 싶고요.
텔레그램 통해서 막 들어오고 막 이런 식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한동안 교수님 저희 마약 청정국이라고 맨날 자랑했잖아요, 교수님.
이 마약 청정국 지위를 잃어버린 거는 오래됐고요, 우리나라. 예, 그 마약의 뭐 허브 공항을 통해서 뭐 이렇게 허브 형태도 지금 얘기가 나오는 지경이니까 마약과 관련돼서 어떤 문제가 있으면 이건 가차없이 신고해 주셔야 되고요.
오래됐어요, 교수님. 예. 네.
이 사람들은 진짜 뿌리 뽑지 않으면 우리나라의 이제 큰 재앙입니다, 재앙.
예. 그럼 교수님 하나만 여쭤보고 싶은 게 그 마약 수사청 얘기가 이게 미국의 DEA 같이 마약 수사청, 그러니까 수사관들을 아예 그 경찰 내에서도 제가 알기로 마약 수사하는 수사관분들이 인센티브가 많이 없다고 들었어요.
네. 그 얘기 나오죠. 마약반.
그리고 그 검찰에서도 마약 수사하는 부서가 있는데 거기도 인센티브가 많이 없다고 들었고요.
마약반이 그렇게 뭐 대우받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주 호대우는 못 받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차라리 이럴 거면 마약 수사만 하는 아예 부서를 따로 만들어서 조직을, 예.
마약청.
이게 이제 그냥 마약청이 있다는 건 이런 부분은 문제가 있다, 교수님. 마약청을 설립함으로써 한국이 마약의 문제를 공개적으로 인정하는 셈이 된다. 이런 쪽에 얘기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마약청이 있다는 건 그 나라의 마약 문제가 심각하다는 거니까.
거기에 더해서 이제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마약 어떤 지금 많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게 마약청을 만들어서 대처할 정도의 범죄 어떤 그 숫자가 많다고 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음, 네,
그래서 이 일정 부분, 근데 이제 어떤 면에서 보면 범죄라는 거는 더 크기 전에 싹둑 자른다는 개념에서 뭐 마약청을 만드는 것도 좋겠지만, 근데 청 단위 국가기관 하나 만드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서.
네. 그렇죠. 예.
음, 음, 음.
그래서 뭐 그런 얘기도 나오고요. 또 안 되면 이제 그 본부 단위라도 좀 하나 만들어서 예, 예, 예.
그러니까 마약 본부,
그래서 좀 뭔가 이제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게 필요하지 않냐.
마약국, 뭐
예. 근데 지금 식약처 같은 경우는 교수님 아시겠지만, 예, 식약청 같은 경우는 그 처죠.
식약청이에요 이제. 음, 음,
처가 위로 올라갔으니까 교수님. 그 식약처 같은 경우는 지금 문제가 뭐냐면 그 약물, 그 합법적으로 유통되는 약물까지 다 관리하잖아요. 모든 약을 뭐 신약 개발부터 다 인증해주는 기관이다 보니까 마약만을 가지고 이게 뭐 요원을 많이 양성을 해서 이게 개입하기가 좀 되게 쉽지 않은 것 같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음, 음.
느낌에는.
요거는 하여튼 좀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이게 이제
이 저기 접객원은 무슨 죄예요? 그냥 가루 탄 거 먹었다 그냥 졸제 횡사한 거잖아요, 이게.
네. 예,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 필로폰은요, 메스암페타민이라고 일반적으로 얘기하죠.
네.
이 필로폰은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만드는 건 독일이에요.
아, 아,
예, 독일에서 이걸 만들어서 이때는 치료제 용도로 만드는 겁니다.
예, 예, 예.
뭐 진정제 형태.
예.
그래서 개발을 해가지고 써봤더니 이 부작용이 너무 많은 거예요, 필로폰이. 그래서 독일에서는 폐기했습니다.
음, 네.
이걸 다시 활성화시킨 사람들이 누군 줄 아세요? 일본입니다.
아, 일본으로 넘어간 거예요.
예, 일본이 전시 때 만들어가지고 징용 보내고 저 징병 보낸 사람들, 특히 징용 보낸 사람들한테 상시 이 그 미량씩 복용시키면 잠도 안 자면서 열심히 일하거든요.
아,
정말 일본이 해악을 끼친 건 정말 많습니다. 그 뭐 일본식 발음이잖아요.
음, 예, 히로뽕 일본 맛이죠.
히로뽕이, 필로폰이. 예, 일본식 발음이잖아요. 뭐 지금은 뽕뽕합니다만은.
예, 네.
그래서 오늘날 그 이 필로폰 이게 특화돼 가지고 유통되는데 아주 압도적으로 기여한 게 어떻게 보면 일본 쪽이에요.
음,
독일에서 먼저 만들었지만 폐기했거든요.
네.
그런 거 보면 이상하게 동양 쪽에 코로나를 만들질 않나. 에이, 그건 이제 그만합시다.
네.
<laughs>
저거는 이거 빨리 좀 어떻게 마약에 대해서 이게 더 독버섯처럼 퍼지 큰일이잖아요, 교수님.
음, 예.
막았으면 좋겠네요.